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과외 톡톡쌤입니다. 오늘은 공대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A레벨에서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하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공대를 포함한 다른 전공의 A레벨 과목 선택에 대한 내용은 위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전공도 마찬가지겠지만 공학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기초가 될 수 있는 확실한 기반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A레벨에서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예전에 A레벨에서 네 과목을 하는 학생이 많았을 때에는 공대에서 요구되는 Math, Further Maths, Physics를 기본으로 하고 본인이 좋아하거나 도움이 되는 과목을 한 과목 선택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모든 학생들이 세 과목을 선택하다 보니 Math, Further Maths, Physics 이렇게 선택하면 다른 옵션이 없어서 고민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Further Maths를 빼고 다른 한 과목을 넣는 경우도 많지요. Further Maths를 꼭 선택해야 하는지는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모두 아시는 것과 같이 공대에 진학하려면 수학과 물리가 가장 중요한 과목입니다. 그리고 원하는 전공에 따라 화학, 생물, Computer Science, Design Technology 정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계공학을 가기 위해 가장 좋은 A레벨 과목으로는 Math, Physics 그리고 Design Technology입니다. 이 과목들은 수학과 과학의 기초를 제공하고 기계공학에 필요한 문제 해결 및 설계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DT 대신에 Further Maths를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토목공학을 공부하고 싶다면 Further Maths나 Design Technology와 같은 과목이 유리할 수 있고 Biology를 선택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토목공학에서 biology가 요구되는 것은 아니지만 토목공학에서 생물학은 수학, 물리학, DT와 같은 과목을 공부할 때 환경적 측면에 대한 지식으로 확장시킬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축공학은 CAD와 3D 모델링이 필요한 공학이기 때문에 수학과 물리 외에 DT를 공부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건축공학하는 학생들은 아트를 하면 아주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건축공학을 공부한 학생이 건축공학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 대학원에서 아트를 전공하는 것을 보고 건축공학에서 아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기도 했습니다. 환경공학을 공부하려면 A레벨에서 수학, 물리, 화학, 생물학 등을 공부하면 좋고 지리학을 공부해도 좋습니다. Chemical engineering에 관심이 있다면 화학을 선택해야 하고 당연히 생명의료공학은 biology를 선택해야겠지요. Computer engineering이나 robotics를 전공하려면 computer science를 공부해야 하고요. 그렇다면 공대를 가기 위해 선택해야 하는 과목 중에 computer science 과목에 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컴퓨터 공학이 아닌 일반 공대를 가는데 A레벨에서 computer science를 공부하면 유리할까요?
공학에서 컴퓨터 과학은 컴퓨터 분석, 모델링, 자동화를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이를 구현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언어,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공에 관계없이 모든 공대에 매우 도움이 되는 과목입니다. 그렇다면 Further Maths는 어떨까요? 공대를 가려면 Further Maths를 꼭 해야 하냐는 질문을 자주 받곤 하는데, 사실 모든 공대에서 Further Maths가 필수 과목은 아니지만 Further Maths는 수학적 개념을 더 깊이 탐구하고 수학적 추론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Further Maths가 공대 지망생들에게 유리한 이유는 Further Maths의 미적분이나 선형 대수학 등의 이론이 공학을 공부하는 데 필요한 문제 해결 능력, 비판적 사고, 그리고 추론 능력을 길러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항공우주, 기계, 전기공학과 같은 특정한 공학 분야들은 탄탄한 수학적 능력이 더욱 필요하기 때문에 Further Maths가 필요한 거지요. Further Maths를 하지 않고 공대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합격했다 하더라도 대학에 들어가서 어차피 Further Maths의 모든 내용을 다 공부하게 되어 있어서 A레벨 때 안 하고 들어간 학생은 대학에 가서 공부할 게 더 많아지는 거지요. 오늘 이렇게 공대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A레벨에 어떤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지 말씀드렸는데 과목 선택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